신입니다. 오늘은 최연아 위원을 추천합니다. 나도 엄마입니다. 우리 이세를 위한 조선적 자립 조성 기반에 대하여 적극적인 제안 제시합니다. 나는 다음과 같은 경력을 가지고 있는 엄마. 나는 아래와 같은 시대 사업을 엄마들에게 자랑합니다. 다음, IOC 연명 자문위원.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 정회원 3. 지역언론사 대표 재호 한국의 유산 4. 기부문화를 선도하는 기업 이선옥 조주 5. 언론인 경찰관시단 지역단장 6. 언론인 재호 한국의 유산 제호 IYOC 7. 교육기부 프로그램 수행자 교육기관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 8 2012 2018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사업 추진위 동포 언론인사 언론인 사업단 자문위원 9 동포 언론인 사업단 추진위 산하 중국 동포 언론인 사업단 추진이. 수진 위원.